Baby, I want you to know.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븐나이츠 메이슨최와 함께 오늘은 구 다시 십일 길드던전 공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미호를 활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호 진영을 좀 설정을 해주시고요. 미호가 이렇게 약치 세팅으로 들어있고 용기의 치댐증, 웬만하면 방어구는 생반, 그 다음에 치댐, 길댐, 약댐증, 잠재능력도 치댐, 약댐, 지댐증으로 좀 바꿔서 갔습니다. 왜냐하면 딜 차이가 일 점 오 배 가까이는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신경을 쓰셔서 길드 던전 순위를 올리실 분들은 지댐으로 바꿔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참, 제가 지금 보시면 초선에 대해서 소개를 안 드렸네요. 초선은 지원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방금 지댐증을 갔었던 이유고요. 패시브 효과 보시면요, 모든 피해에 대한 데미지 감소가 있기 때문에 미호를 쓰시는 분들은요, 밑에 스킬 사륙의 춤 스킬을 위주로 쓰시면 돼요. 데미지 감소를 뚫을 수 있는 게 뭡니까? 관통이기 때문이겠죠. 패시브 스킬 보면요, 진군가를 통해서 방어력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턴감으로 조져주실 필요 있고요. 보호의 노래, 피해 무효화가 삼 회가 생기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연하게 다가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스킬 시전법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멜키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루시 일 렙 집어넣고 빠르게 네 명이서 턴을 돌리고자 하는 목적이 있긴 하지만 이 영지에서는요, 루시가 지원형이라서 생각보다 잘 안 쳐요. 속공도 잘 안 날리고 평타를 때릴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일단은 버프 한번 쓰고 그냥 그렇게 들어가는 용도로, 그래서 헤브니아랑 오를리가 각계증이 있지만 좀 더 빠르게 각성기를 활성화시켜주기 위함이 되겠습니다. 스킬 공격을 안 해서 잘 안 참, 생각보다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 헤브니아인데요, 이 친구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랑 그 상태 이상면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각계증을 통한 일 인에서 삼 인기 댐증 시켜주고요. 그리고 턴감을 통해서 저 친구 방어력 깎을 수도 있고 피해 무효화 뺄 수도 있습니다. 초선 스킬을 쓸 때요. 오를리 통해서 시화과 치댐증을 얻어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클레미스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섭리의 조율 스킬을 통해서 횟수제 버프 차감시키는 동시에 속성별 지원 효과 보시면 마법형에게 마법력을 올려주고 있는 거, 피해량까지 같이 올려주고 있는 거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플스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쳐버릴게요. 첫 번째 플스 올렸어요. 두 번째 플스는요, 육십오 레벨만 올리고 나머지 내렸습니다. 그리고 초선이 워낙 반격을 많이 치기 때문에 반격률을 좀 많이 낮춰주는 그런 구도로 좀 갔습니다. 구십 레벨만 내리고 나머지는 위쪽으로 올렸고요. 네 번째 플스예요. 백이십 레벨이랑 백사십오 레벨을 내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내려줘야 됩니다, 이건요. 그리고 이거 백사십 레벨을 내리면 반감이 되는데 플스에서 바피 적용 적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딜 향상을 위해서 위로 올려놨습니다. 마지막 플스예요. 백오십이랑 백칠십오 레벨만 내려주시면 극딜 형성을 할 수 있는 플스가 설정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자동 스킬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풀어주시고 난 다음에 저는 일 렙 루시의 신내림 스킬부터 먼저 쓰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써주시고 그 다음에 저 친구가 뭘 썼는지 먼저 봐야 됩니다. 진군가 썼죠. 그러면 오를리의 빛의 일갈부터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군가 쓰면 방어력이 턴제로 올라가기 때문에 턴감부터 먼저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보호의 노래 부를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섭리의 조율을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이 회 차감하고 시작합니다. 알겠죠? 평타를 한번 때릴 겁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바로 미호 밑에 스킬부터 미친듯이 쓰면 돼요. 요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한 방에 거의 뭐. 그리고 나서 교만의 일격 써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맹렬한 공격 한 번 더 써줄게요. 근데 이거는 맹렬한 공격 좀 아껴둬야 돼요, 여러분들. 웬만하면 저 친구가 또 언제든지 턴감이 필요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놔두고 그 다음에 또 밑에 스킬 찾죠. 미호 스킬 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씁니다. 요렇게 쓰고 그 다음에 저 친구 이제 또 스킬 쓸 때 됐습니다. 언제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 번 더 넣을게요. 넣을 수 있을라나? 아, 역시나 못 넣네요. 그러면 보호의 노래 유성 폭발 시켜줍니다. 네, 폭발시켜주고 그 다음에 평타 한 방 더 날아갈 거거든요. 자, 저는 이거 그냥 때울게요. 한번 하고 그냥 바로 때릴게요. 이렇게 하고. 음, 아, 진공갈 썼네요. 아주 이상하게 됐는데, 자, 그럴 때는 이거 클레미스 써줄게요. 턴감 아무거나 써주면 됩니다, 사실은. <laughs> 약간 좀 꼬이긴 꼬이네요, 맞죠? 네, 이런 식으로 다 빼주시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반격률 높다고 했죠. 이 영지는 반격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킬링 타임을 상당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때려주시면 이제 사천만 점 가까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스킬 또 써주실게요. 주시고 각성기 빨리 쓰고 전 들어갑니다. 이미 이제 받을 버프 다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각성기만 그냥 무난하게 다 치셔도 여러분들 오천 가까이 되거든요. 각성기 치려고 하니까 이게 또 안 되고 난리네요. 자, 맹렬한 공격 한 번 더 해주고요. 세 판 때렸죠. 그리고 클레미스 안 때려야 되는데 열심히 때리고 있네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쳐주면 그냥 한 오천오백 이렇게 넘어갑니다. 네, 넘어가고 그 다음에 각성기 쓸게요. 애매합니다. 스킬 빨리 쓰고 들어가야 돼요. 저는 무조건 빨리 쓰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이제 육천팔백, 육천구백 정도 되거든요. 한 칠천 되죠. 그리고 나서 스킬 한 번 더 써요. 그리고 나서 저 친구가 이제 좀 방어 어쩌고 저쩌고 그거 쓸 거거든요. 이제 놔둬 볼게요. 쓰죠? 저럴 줄 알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턴감 시킬게요. 빨리 턴감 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또 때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마지막에 한번 더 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스킬. 아, 이거 뗐네 이거 진짜. 자, 이거 견뎌야 됩니다. 이거 저는 평타로 때릴게요. 하나, 둘, 아, 반격하지 말고. 둘, 그냥 때릴게요. 그냥. 안 되겠다. 야! <laughs> 네, 감 지르니까 이렇게 되네요. 제가 이게 열심히 쳐도 한 팔천육백 정도 나오네. 보니까 구천만 점까지는 좀 가기가 좀 힘드네요. 근데 제가 잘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길드원 분들 중에서도 다 잘 치시는 분들도 이제 팔천칠백? 잘 쳐도 팔천칠백까지 밖에 못 치기 때문에 구천까지는 좀 되긴 힘든 것 같네요. 어쨌든 기본 팔천은 여러분들 치고 들어가셔야 되니까 이 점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메이슨최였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